구글링으로 레노버 드라이버 검색하고요. 첫 번째 링크 들어가서요. PC support 보기를 누르고요. 여기다가 16, 16IRH라고 넣으면 맨 첫 번째 거고요. 다운로드 누릅니다. 수동 업데이트 드라이버 선택 누르고요. 정렬 기준을 요걸 눌러서 바꾸고요. 바이오스는 받지 않을 거고요. 싱크 밴티지 기술도 안 받고요. 네트워킹 무선 랜에서 요거 하나 다운로드 받고요. 마우스 및 키보드 요거 누르고 하나씩 받습니다. 모니터 및 비디오 그래픽에서 이 GFE 드라이버는 받으실 필요 없어요. 이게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util이거든요. 밑으로 내리면 엔비디아 외장 그래픽 드라이버 다운로드 하고요. 인텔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도 다운로드 누릅니다. 그다음에 블루투스 및 모뎀에서 이것도 받고요. 소프트웨어 및 유틸리티에서 이 두 개는 안 받을게요. 오디오는 두 개 다 받을게요. 전원 관리에서도 받고요. 진단은 안 받을게요. 칩셋은 이거 받고요. 이것도 받고요. 요것도 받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내려서 받고요. 요것도 받고요. 칩셋 드라이버도 받고요. 요것도 받고요. 요것도 받고요. 카메라 카드 리더기에서 카메라 드라이버 받고요. 카드 리더기도 받고요. 네, 드라이버는 모두 다 받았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이 드라이버들을 윈도우 설치 USB 만들어 놓은 데에 빈 공간에다 넣어두시고 설치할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F2키를 눌러서 바이오스 화면에 들어오고요. Configuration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요. 그래픽 device에서 switchable 그래픽이 내외장 그래픽을 모두 사용하는 거고요. UMA 그래픽을 선택하게 되면 외장 그래픽만 사용하게 됩니다. Switchable 그래픽으로 일단 놔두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퍼포먼스 모드가 지능형 냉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Extreme Performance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최고 성능을 끌어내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Flip to Start는 Enable로 해놓으면은 상판을 열었을 때 부팅이 되는 겁니다. 이거 뭐 Enable로 일단 놔둘게요. 왼쪽에 boot 쪽으로 가서 보면은 USB boot가 지금 Enable로 되면은 USB를 꽂았을 때 USB 부팅이 되는 거거든요. 이 상태로 F10키를 눌러서 엔터를 누르기 전에 윈도우 설치 USB를 꽂습니다.
그리고 엔터 칠게요. 윈도우 설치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그냥 다음 누릅니다. 지금 설치 누르고요. 제품키 없음 선택하고요. 윈도우 11 홈으로 설치할게요. 다음 체크하고 다음 사용자 지정 설치로 하고요. 그 다음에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500기가가 지금 있어요. 이게 기본 아까 2230 SSD를 가리키는 거고요. 여기에 좀 용량을 다 한꺼번에 C로 쓰기엔 좀 많아서 분할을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10만을 입력하면 약 100기가 정도가 먼저 생기고요. 네, 97.5기가 생겼죠. 그 다음에 할당되지 않은 공간은 그대로 새로 만들기 누르고 적용을 누르면 나머지 공간이 이제 D 드라이브가 될 거예요. 얘가 C, 얘가 D. D 드라이브를 포맷을 한번 해주고요. 그래서 첫 번째 3번 파티션을 선택한 상태로 그대로 얘는 포맷을 안 해도 윈도우 설치하면 자동으로 포맷이 됩니다. 다음 누르고요. 다시 시작 누르고요. 예 누르고요. 예 누르고요. 건너뛰기 누르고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Shift F10을 누르면은 이렇게 command 창이 열리고요. 여기다가 OOBE 그 다음에 원 표시하고요. bypass NRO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재부팅이 됩니다. 예 누르고요. 예 누르고요. 건너뛰기 누르고요. 그럼 이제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음이 뜨는데 이거 누르면 되고요. 아까 했던 게 MS 계정에 로그인 하지 않고 윈도우 인터넷 접속도 하지 않고 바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한된 설치로 계속 누르고요. 이름은 간단하게 쓰고요. 비밀번호는 만들지 않고 다음 누를게요. 아니요 체크하고 수락, 아니요 수락, 필수 요소만 수락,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이 진단 데이터나 이런 거 보냄으로 인해서 백그라운드 자원을 좀 차지하거든요. 윈도우로 진입을 했고요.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다운로드 받은 슬림5 프로 드라이버를요, 만들어 놓은 D 드라이브로 옮겨 놓을게요. 다운로드 받은 드라이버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크기 순으로 정렬을 해서 가장 작은 거부터 하나씩 설치하도록 할게요. 레노버는 다운로드 받을 때 이렇게 이름을 알 수 없게 되어 있거든요. 하나씩 설치하시면 됩니다. 내장 그래픽 설치가 좀 오래 걸렸고요. 다음에 외장 그래픽 설치할게요. 동의 및 계속 누르고요. 사용자 정의 설치로 한번 좀 확인할게요. 네, 익스피리언스가 혹시 있나 해가지고 봤는데 없어서 다행이네요. 익스피리언스 설치하면은 좀 문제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요. 다음 누를게요.
내장 그래픽보다는 좀 빨리 끝난 것 같아요. 닫기 누를게요. 그리고 마치고요. 재부팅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 가운데로 있는 걸 좀 불편해 가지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작업 표시 설정 들어가서 작업 표시 동작에서 가운데를 왼쪽으로 옮기고요. 그리고 메뉴에 작업보기나 위젯은 좀 끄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재부팅 한번 할게요. 윈도우 X키를 눌러서 장치 관리자를 들어오고요. 드라이버는 다 모두 정상적으로 설치된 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을 할게요. 그리고 검색에다가 보안을 치고요. 그럼 윈도우스 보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윈도우 디펜더 설정인데요. 첫 번째 바이러스 및 위험 방지 들어가고요. 설정 관리에 모두 켜져 있는지 확인하고요. 다시 앞으로 간 다음에 랜섬웨어 방지에서 요거 제어된 폴더 액세스 요걸 켜게 되면요, C 드라이브 문서나 중요 폴더들이 보호가 돼요. 대신에 그쪽에 다운로드 폴더라든가 이용하는 게 굉장히 에러가 생길 수 있거든요. 허가되지 않은 크롬조차도 크롬에서도 다운로드가 좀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건 놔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앱 및 브라우저 컨트롤러 들어가 가지고요. 평판 기반 보호에 켜져 있는 거, 요런 거, 사용자 동의 없이 설치된 앱 차단 요런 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기본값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치 보안에서 코어 격리 쪽으로 들어가서 메모리 무결성을 켜시고요. 이 높은 수준이라서 이게 어떤 게임에서는 또 게임을 방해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게임이 좀 뭔가 이상하다, 갑자기 꺼지거나 게임이 튕기거나 하게 되면은 요걸 다시 끄시는 게 좋습니다. 좀 너무 높은 수준의 보안이라서 간혹 좀 에러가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키 누르고 설정 들어간 다음에요. 시스템 들어가서 블루투스 및 장치 들어가서 저는 마우스 속도를 좀 최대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 번에 스크롤할 조금 7개 정도 이렇게 하고 앞으로 가고요. 터치패드도 감도로 커서 속도를 좀 더 올려놓고요. 그리고 자동 실행은 끄도록 할게요. 이게 USB 같은 게 연결됐을 때 자동으로 실행을 시키는 건데 그 안에 com이라던가 exe 실행 파일들이 있을 경우 그 자동으로 실행돼서 만일 이제 바이러스가 들어있는 USB는 자동으로 실행돼서 노트북에다 설치가 될 수 있으니까요. 아까 같은 기능을 좀 끄는 게 좋습니다. 이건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앱을 들어가서요. 설치된 앱에 동영상 편집기 이거 쓰실 분들은 쓰시고 안 쓸 분들은 그냥 제거를 하시는 게 자원 낭비가 좀 덜합니다. 패밀리 기능도 쓰실 분들은 쓰시고요. 나중에 이거 MS 스토어에서 다 설치할 수 있거든요. 원드라이브 사용을 원치 않으시면 또 제거하시고요. 원드라이브 삭제가 좀 오래 걸려요. 이것도 제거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뉴스도 제거하고요.
이거 오피스는 체험판이라서 이건 제거를 할게요. 아웃룩도 안 쓸 거라서 제거를 할게요. 이것도 제거하고요. 이것도 제거하고요. 피플도 제거할게요. 그리고 개인정보 및 보안 들어가서요. 여기서 계정 정보에 요런 거, 계정 정보에 대한 앱 접근을 좀 차단하는 게 좋고요. 제가 모르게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앱들이 설치가 되면 그게 다 계정 정보에 접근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리고 연락처에도 접근하는 건 좀 차단해 놓을게요. 일정도요. 통화를 하는 cellular 기능이 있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기록이 남거든요. 필요하시면 나중에 키셔도 되고요. 요걸 다 끄게 되면은 아무래도 백그라운드에서 모든 앱들이 접근하는 게 좀 적어지다 보니까 좀 속도가 빨라집니다. 좀 내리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요. 지금 설치된 앱이 적기 때문에 이런 거밖에 안 나오지만 이제 쓰다 보면은 계속 앱이 늘어나거든요. 그럼 그 앱들이 이제 허가받지 않고 다 가져갑니다. 네, 일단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ms config 검색하면 시스템 구성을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서비스에서 요거 모든 마이크로소프트 서비스 숨기기, 이거 중요 서비스를 숨겨놓은 기능이거든요. 뭐 제조업체 순으로 이렇게 나열을 하면요, 이렇게 제조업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필요 없는 기능들은 다 끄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사실 다 끄고 쓰는데, 끄고 쓰면 이제 불편한 점이 뭐냐면 요런 거 레노버 function key 요런 거를 꺼버리게 되면은 기능키를 사용하기가 안 됩니다. 기능키도 사용 안 되고 function 전환도 안 되고 뭐 그래서 이건 켜놓는 게 나은데, 잘 모르시겠다 싶으시면 그냥 이건 그대로 다 켜놓고 쓰셔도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거 키나 안 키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냐면, 시네벤치 테스트 할 때 싱글 성능이 조금 더 몇십 점 정도 올라가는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깔리다 보면 여기도 많이 차지할 거거든요. 그때 되면 좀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도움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검색에다가요, 고급이라고 검색하고 고급 시스템 설정 보기를 들어가고요. 맨 처음 설정 누르고 최적 성능으로 누르고 화면 글꼴 가장자리 다듬기 요걸 체크하면 좀 더 빠릿빠릿한 게 보일 거예요. 아까보다 창이 좀 빨리빨리 뜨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 하드웨어에서 장치 설치 설정에서 이거 아니오로 체크하면 윈도우가 자동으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해서 에러가 생기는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건데요. 100% 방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됩니다. 구글링으로 윈도우 자동 드라이버 업데이트 오류라고 검색해보면 많은 것들이 좀 검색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시스템 보호는 좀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C 드라이브만 해도 돼요. 구성을 누르고 보호 사용으로 하고 뭐 용량에서 한 9% 정도 적용하고 확인. 그리고 만들기에서 하나 정도 만들어 놓으면 이 복원 지점으로 언제든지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쓸 수 있고요. 자동으로도 백업이 되니까요. 그리고 중요하게 프로그램 설치했다가 에러가 좀 걱정된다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복원 지점을 만들어 놓으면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윈도우 설치와 최적화는 진행을 했고요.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볼게요.